한국시설안전기술공단 방문을 환영합니다. 잘 지은 시설물은 세월이 흐를수록 빛을 발합니다. 거기에는 인간과 자연을 소중히 하는 마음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이러한 정신으로 지어진 튼튼하고 아름다운 시설물을 유산으로 남겨주어 오늘날까지 소중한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도의 경제성장을 이룩하면서 외형적인 실적 위주의 건설에 급급한 나머지 크고 작은 시설물 안전사고가 잇따랐으며 이러한 내적 부실은 급기야 대형 참사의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성수대교, 삼풍백화점 붕괴 등 최악의 참사를 통해 우리는 부끄러운 자화상을 보았으며 뼈저린 자성을 통해 다시는 이 땅에 이러한 사고가 없도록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짐을 바탕으로 시설물에 대한 유지 관리의 필요성에 따라 설립된 기관이 바로 한국시설안전기술공단입니다. 한국시설안전기술공단의 사명과 임무는 우리의 생명과 삶에 직결된 것으로 주요 업무는 안전점검 및 정밀안전진단, 진단기술의 연구개발 및 지도 보급, 안전점검 및 정밀안전진단 종사자 교육, 시설물의 정보체계 구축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국가의 주요 시설물에 대한 정밀안전진단은 가장 기본적이고도 중요한 임무로서 체계적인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먼저 현장을 사전 답사하고 설계도와 관련 자료를 검토하여 외관 조사, 내구성 조사, 내하력 조사가 현장에서 이루어집니다. 조사 결과를 종합 분석하여 안전도를 평가한 다음 결과를 검토하고 토의를 거쳐 종합보고서가 작성되면 필요시 보수 및 보강 방안을 제시합니다. 진단 대상으로는 아치교, 현수교, 사장교 등 특수교량을 비롯하여 경간장 50m 이상의 교량 및 철도 트러스교가 포함됩니다.
지하시설로는 연장 1000m 이상의 터널, 3차로 이상 터널, 하저터널 등이며 수리시설로는 다목적댐, 발전용 댐, 광역상수도, 공용수도 및 부대시설, 하구둑과 특별시내의 하천수문 등 각종 수리시설 등이 있습니다. 아파트를 비롯한 공동주택 등 각종 건축물들은 우리의 일상생활과 가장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시설물입니다. 따라서 안전성이 의심되는 모든 기존 시설물이 진단 대상이 되며 빈틈없는 정밀안전진단을 통해 시설물의 안전성 평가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시설안전기술공단에서는 건설 중인 시설물에 대한 안전점검 및 건설된 시설물의 유지관리 업무를 위탁받아 시행하는 일과 재해의 위험을 진단하고 예방하는 차원까지 이르는 총체적이고 체계적인 안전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설물의 안전과 유지관리에 관한 국가적인 기술 수준을 향상시키는 것. 이것은 한국시설안전기술공단의 또 하나의 중요한 임무입니다. 시설물 관리 주체인 실무자들, 관련 기관의 기술자들, 그리고 연구기관에 이르기까지 협력과 교류를 통해 안전이라고 하는 국가적 과제를 완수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한국시설안전기술공단에 부여된 선도적 사명입니다. 이를 위해 설립 이후 지속적으로 기술개발 투자를 확대하고 있으며 산학연 등과의 공동연구를 통해 필요한 기술을 공유하고 나아가 실무에 직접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국시설안전기술공단에서는 관리 주체 및 안전진단 전문기관의 기술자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시설 안전에 대한 인식의 확대와 기술 보급에 힘쓰고 있습니다. 교량 및 터널반, 건축반, 수리시설 및 항만반으로 나누어 안전점검 및 정밀안전진단 과정에 대한 이론 및 현장 교육 등 전문적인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주택관리사 안전점검 과정도 개설되어 있습니다.
모든 업무를 가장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수행하며 특히 정보기술의 공유와 교육훈련의 임무를 다하기 위해 요구되는 것은 바로 체계적인 정보체계 구축입니다. 시설물의 라이프 사이클, 즉 설계, 시공, 감리 및 유지 보수 등 모든 단계의 정보를 데이터베이스화함으로써 필요한 정보를 필요한 곳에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한국시설안전기술공단은 그 사명이 국민의 생명과 국가의 재산을 보호하는 데 있는 만큼 우수한 인력과 첨단 장비를 활용하여 안전한 시설물 확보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개인이, 한 가족이, 그리고 국민 전체가 마음 놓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 어디에선가 안전을 지키기 위해 땀 흘리는 한국시설안전기술공단의 노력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한국시설안전기술공단은 안전한 시설물의 건설과 유지를 위한 선도적 역할에 최선을 다함으로써 국민의 생명과 국가의 재산을 보호하고 나아가 밝은 사회, 건강한 국가를 여러분과 함께 이루겠습니다.